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감가도 감가지만 가성비가 정말 좋은 대형 세단에 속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잘 만들어진 제네시스 G80 만나보실 텐데요. 이 차량은 삼 점 삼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이천십팔 년형으로 나온 이천십칠 년 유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전국 최저가 이천만 원 초반대로 준비한 차량이니만큼 빨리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은 물론이고 휠복원 서비스까지 끝내놓았고요. 거기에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 한 번 더 꼼꼼히 해서 엔진오일 항균 필터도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편안하고 좋은 차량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제네시스 G80 삼 점 삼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하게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들반들 깨끗합니다. 유리막 코팅이 더욱더 빛이 많이 나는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번호는 일삼사에 사구사일 번, 차량 번호 사구사일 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네, 유리막 코팅이 정말 빛이 많이 나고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휠복원 서비스까지 끝내놓았으니까 그냥 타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앞, 뒤 타이어 모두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교환도 없이 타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꼼꼼히 봐드리니까요. 편안하게 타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G80 삼 점 삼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라 전동 트렁크가 장착돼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네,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당연히 해드립니다. 친필로 서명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믿고 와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은 다른 곳은 교환이 없습니다. 보조석 뒷문 하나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안쪽도 들어가 보실 텐데요. 안쪽까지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네, 안쪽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어, 세월의 흔적 당연히 있지만 정말 안 느껴질 정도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뒷좌석 커튼 버튼이나 주유구, 전동 트렁크 있고요. 전자 파킹까지 마련되어 있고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도 있습니다. 핸들 보시면 이쪽엔 블루투스 기능이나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장착돼 있고요. 네, 시트 상태도 좋은데 시트도 그냥 시트가 아닙니다. 여기에 어, 무릎이, 그러니까 다리가 기신 분이나 <laughs> 조금 키가 작으신 분들 모두 다 타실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legroom이 왔다 갔다 조절이 가능한 시-, 전동 시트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가운데 쪽 보시면 팔걸이 깨끗하고요. walk-in 시트 장착으로 보다 편리하게 운전석에서도 보조석 시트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보조석 시트 깨끗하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은 보조석 시트에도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 문 쪽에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팔걸이 깨끗하고 천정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앞에 쪽에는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되니까 앞에만 보고도 편안하고 안전하게 운전하셔도 되십니다. 밑에 쪽 보시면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킬로수는 십만 삼천구백구십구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굉장히 잘 관리되어 있는 엔진 미션 상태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대화면 내비와 함께 후방 카메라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핸들을 돌리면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조사각까지 모두 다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어, 안전한 주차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밑에 쪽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dual full auto 히터 장착돼 있고요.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디브이디, 씨디롬까지 장착돼 있고요. 그 밑에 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있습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기능 장착돼 있고요. 디아이에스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내비를 터치하기, 어, 불편한 상황에서는 디아이에스로 내비를 조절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양쪽에 열선과 통풍 시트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 작동 잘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열선 핸들도 당연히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링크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블루링크 에스오에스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는데요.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격으로, 어, 시동이나 에어컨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으니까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어, 차량 키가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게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어, 하나 더 맞추시는데 십만 원 정도 하시니까 맞춰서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어, 이쪽에 보시면 뒷좌석 커튼 버튼, 네, 뒷좌석 커튼 버튼이 되게 조용히 올라왔다 조용히 내려가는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넘어가기 전에 위에 천장에 보시면 이렇게 네, 실내 무드등까지 앞뒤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뒤로 넘어가 볼게요. 네, 뒤에 쪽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이 장착되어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은 물론이고 팔걸이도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뒤에 쪽 공간도 넓게 나와 있어서 편안하게 온가족 모두 다 타실 수 있는 오인승의 시트입니다. 뒤쪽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네, 관리가 잘 돼 있죠? 뒤에 쪽 이렇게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은 보조석 뒤에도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도 깨끗합니다. 천정까지 깨끗하고요. 중간 팔걸이 한번 보시고, 네, 그리고 아이고야, 먼지가 조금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디아이에스가 있기 때문에 앞에 쪽 내비를 뒤에 쪽에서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하고 또 앞에 쪽 보시면 양쪽에 열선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조석 전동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열 송풍구까지 있기 때문에, 어, 뒤쪽에서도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만끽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은 가성비가 정말 넘치는, 어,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제네시스 G 팔십을, 어, 이천만 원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사실 그랜저나 케이 세븐의 가격분이 안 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어, 차량 품격은 훨씬 더 높이고, 어, 성능까지 높일 수 있는 차량, 거기에 가격은 저렴한 차량으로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여덟 시에 한 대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한 대, 총 두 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정말 정말, 어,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니깐요. 어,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삼 점 삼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이천십팔 년형으로 나온 이천십칠 년 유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무사고 차량의 보조석 뒷문만 단순 교환 하나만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시운전 많이 한 차량이기 때문에 믿고 봐주셔도 좋으신 차량이고요. 이 차량 유리막 코팅 해놨습니다. 깨끗하고요. 휠 복원 서비스까지 끝내놓은 차량이라 기름만 넣고 타시도, 타셔도 되실 정도로 정비까지 꼼꼼히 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도 무상으로 교환해 드리니까요. 서비스 많이 받아보시고요. 네, 그리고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이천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만 원 초반대면 제네시스 G 팔십을 타실 수 있습니다. 네, 관리도 잘 돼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많이 많이 연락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어, 따뜻한 날씨인 만큼 여러분들도 마음까지 따뜻한 하루 보내시고요. 어, 저는 내일 또 찾아뵐 텐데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